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복음 제 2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대인들은 왜 예수님을 죽였는가? 바로 애국심 때문에 죽인 거죠. 그걸 말하고자 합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이란 건 유대인이나 한국인이나 뭐 중국인, 일본인, 미국인 그런 걸 따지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복음은 모든 민족을 초월합니다. 그걸 보여주려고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버리신 거예요. 왜? 유대인만의 복음이 아니니까. 사실 처음에는 유대인만의 복음이 되려고 했었어요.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땠죠? 왜 예수님을 대적해서 죽인 것입니까? 성경에 나와 있죠. 로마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수님 제자도 그렇고 예수님을 대적하던 어떤 그 율법 제사장이나 율법학자나 서기관이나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목적은 똑같았어요. 로마를 앞선다. 로마를 제패하고 로마가 다스리던 전 세계를 지배한다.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 예수님께서 로마 같은 건 하잘데기 쓸데없는 거였어요. 예수님께서 원하신 것은 온 세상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었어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들로 거듭나는 걸 원하신 겁니다. 거기에는 어떤 인종이나 사상 그런 게 국가나 민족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자, 생각해 보시죠. 어떤 민족이 죄를 안 짓고 삽니까? 어떤 나라 사람이 죄를 안 짓고 삽니까? 어떤 인종이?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모든 사람이 지옥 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왜 국가와 민족이 다 있느냐 이겁니다. 왜 국가와 민족을 거기에 개입시키자 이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결국 버림받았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된 겁니다. 자, 지금 유대인들은 부활했죠. 이 성경 예언대로 무화과 잎이 유연해지면 이 세대가 오기 전까지, 이 세대가 끝나기 전까지, 그 말 그대로 이제 휴거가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아까 복음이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데요. 자기가 죄인인 걸 시인하고 예수님은 죄가 없고 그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서 나의 모든 죄를 제거해 주셨다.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나의 구주다. 이걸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그 시대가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휴거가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휴거가.
휴거와 재림은 같이 있죠. 휴거가 일어나고 7년 후에 재림이 있죠. 휴거가 어떤 겁니까? 모든 구원받은 사람을 공중에서 불러오는 거죠. 재림은 어떤 겁니까? 예수님께서 그 구원받은 사람과 같이 내려오셔서 이 세상을 다 때려 부시는 거예요. 그리고서 천년 왕국을 건설하는 거예요. 그 휴거가 되는 순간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복음이 끝나는 거예요. 복음은 한시적인 겁니다. 그때 휴거 이후에는 모든 사람이 이제 다시 행위로 구원을 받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율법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그 전에 구원받으시라 이거예요. 휴거가 되기 전에 구원받으시라 이겁니다. 믿으면 돼요. 믿으면은 누구든지 자기가 죄인인 걸 인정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으면 구원받는 겁니다. 영원히 하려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 그것이 구원이에요. 근데 왜 안 받는 겁니까? 알량한 조국, 알량한 민족 다 필요 없는 겁니다. 모든 것은 다 예수님 앞에서 죄인인 거예요. 그걸 우리는 시인하는 겁니다.